안녕하세요. 일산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 사교댄스 강사 윤광자 스핀입니다. 오늘은 여성 워킹 스텝을 해보겠는데요. 남성과 똑같이 발을 붙여서 찍는 포인스텝으로 해보겠습니다. 남성은 후진 스텝을 먼저 했죠. 여성은 반대로 전진 스텝을 먼저 하고요. 후진 스텝을 나중에 합니다. 슬로우의 두 박자, quick quick의 두 박자, slow의 두 박자는 역시 남성 스텝과 똑같습니다. 먼저 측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성은 오른발부터 시작입니다. 전진부터 해볼게요. Slow, 우, 두 박자, quick, quick 걸어주는 두 박자, slow, 우, 붙여주는 두 박자, slow, 우, quick, quick, slow, 우, 후진 끝. 전진, slow, 우, quick, quick, slow, 우, 끝. 후진, slow, 우 찍었습니다. 걸어볼게요. Quick, quick. 다시 slow, 우 찍어서 후진 끝. 연결해 볼게요. Slow, 우, quick, quick, slow, 끝. 후진, slow, 우, quick, quick, slow, 끝. Slow, 우, quick, quick, 전진 끝. 후진, slow, 우, quick, quick, slow. 연결해 볼게요. Slow, 우, quick, quick, slow, 우, slow, 우, quick, quick, slow, 우, slow, 우, quick, quick, slow, 우, slow, 우, quick, quick, slow, 우. 숫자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전진 끝, 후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도 walking 스텝을 남성처럼 똑같이 둘과 여섯에 발을 찍어주면 보시기에 아마 아름답게 보이실 겁니다. 연습 많이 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